안녕하세요, 강쌤입니다. 오늘은 주말에 맛있게 드실 수 있는 또띠아 샌드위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소개입니다. 샌드위치를 하기 위해서는 양배추나 이런 양상추를 이용해서 야채가 좀 들어가야 이게 푸짐해 보이거든요, 또띠아 속에. 그래서 어, 또띠아 요리 만드실 때는 꼭 뭐 케사디아나 이런 뭐 브리또 하실 때도 야채를 조금 곁들여서 넣으세요. 야, 양상추는 이렇게 좀 채를 썰어서 어, 찬물에 담가 놓겠습니다. 샌드위치에 들어가는 야채로는 양파 있고요. 양파는 이렇게 너무 두껍지 않게 채를 써십니다. 그리고 색깔이 있는 파프리카나 피망을 이용하셔서 좀 얇게 썰어서 볶아 주실 거예요. 특히 또띠아에 어, 뭐 브리또나 이런 거 요리하실 때는 꼭 피망이 들어가야 돼요. 피망만의 그 향이 있기 때문에 피망을 꼭 이렇게 그냥 편하게 채를 썰어 주세요. 자, 피망이 저는 색깔이 있는 이 노란 파프리카도 있어서 넣는데, 어, 없으시다면 양파를 좀 많이 추가하시고요. 얘네들을 넣으면 이제 속이 꽉 차요. 힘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야채를 좀 많이 풍성히 넣어주시고, 지금 또띠아가 제가 한 다섯 개 정도 만들 건데 이렇게 피망으로 따지면 만약 한 가지 색깔이면 한 개 정도, 한 개를 다 썰었다 보시면 되고요. 양파는 반 개 정도, 이렇게 해서 요 정도 야채와 양상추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또띠아 요리에서 가장 주 핵심이 되는 건데, 어, 저는 스테이크 이렇게 홈쇼핑에서 파는, 어, 이렇게 고기가 한 덩이 있어서 소고기 스테이크를 구워서 넣을 건데, 만약에 고기나 닭고기가 없다 그러시면 이렇게 집에서 치킨 너겟 활용하세요. 저도 오늘 고기 하나가 좀 부족해서 치킨 너겟도 같이 구워서 싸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또띠아 샌드위치라고 해서 브리또를 만드는 건데요. 어, 좀 재료가 좀 특이한 게 있어서 설명드릴게요. 자, 만약에 이런 뭐 할라피뇨나 이런 토마토 소스가 없다면 이 사실 머스타드, 시중에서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머스타드 소스만 이용해서 만드시고요. 나는 조금 더, 어, 밖에서 파는 것처럼 먹고 싶다 하시면 이 토마토 소스, 저는 좀 매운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토마토 소스 오뚜기에서 나오는 거, 오뚜기는 정말 소스가 완벽해요. 그래서 다른 재료에 비해서는 오뚜기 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할라피뇨는 이렇게 멕시코 요리라서 매운맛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거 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또띠아랑 야채랑 요 주재료를 준비하셨으면 올리브유를 이렇게 좀 넉넉히 한 바퀴 이상 넣어주시고요. 어, 스테이크 고기가 좀 많다면 고기 구우실 때 마늘 좀 이용해서 그 정말로 그거만으로도 맛있을 수 있도록 올리브유 둘러주시고요. 먼저 팬의 온도가 좀 오르면 고기를 핏물만 이렇게 살짝 제거했고요. 핏물 좀 빠진 고기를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 이런 고기는 통으로 구워서 어, 잘라주시는 게 훨씬 맛있거든요. 육즙 막 나오고 소리 시끄러울 때 소주나 뭐 와인 있으면 살짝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굽습니다. 로 불맛도 좀 내주고 스테이크를 이렇게 구우셨다면 잘라주세요. 약간 미디엄일 때 이렇게 먹기 좋게 자르세요. 무슨 스테이크 방송도 아니고 갑자기 불이 났어요. 가자.
네, 가요?
자, 고기를 이렇게 볶아주시고요. 한 미디엄 정도? 약간 빨간 그 핏물 보일 때 가위를 좀 부드럽죠? 이때 잘라주시고요. 이때 소금 후추 넣습니다. 후추는 검은 후추를 이렇게 통후추로 많이 넣네요. 소금도 이렇게 넉넉히, 그래야 맛있어요. 자, 이렇게 구워주시다가 야채를 넣기 전에 저는 지금 치킨 너겟도 구워줄 거거든요. 그래서 치킨 너겟도 한쪽에서 이렇게 구워주시고요. 만약에 어, 너겟을 이렇게 따로 하기가 좀 귀찮다 하시면 에어프라이나 이런 데서 돌려주세요. 저는 같이 요리할 거예요. 자, 고기하고 치킨 너겟하고 거의 다 익었을 때쯤 양파랑 파프리카랑 다 넣으세요, 한 번에. 자, 야채가 어느 정도 힘이 이렇게 빠졌을 때 우리 준비된 토마토 소스를 그냥 원하시는 만큼 넣으세요. 저는 이렇게 넉넉히 좀 많아요. 다섯 개 쌀 거라 한 네 큰술 넣었어요.
자, 이대로 드셔도 맛있겠는 야채와 고기 스테이크 소스고요. 요걸 또띠아에 말아서 먹으니까 더 맛있겠죠? 자, 이게 소스가 뜨거워질 때쯤 우리는 이제 치즈 넣을 거예요. 치즈. 치즈는 원하시는 만큼 이렇게 쭉쭉 넣으세요. 좀 많이 넣어야 맛이 나요. 꼭 이대로 빵에다 올리면 거의 피자죠, 피자. 자, 이렇게 재료가 준비됐으면 또띠아를 손질하실 때 또띠아는 비닐을 이렇게 뜯으시고 전자레인지 돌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얘를 팬에 구우시는 경우인데 그럼 딱딱해져요. 또띠아는 옥수수로 만들었기 때문에 좀 말랑말랑해야 부드럽고 맛있어요. 싸볼 건데요. 또띠아 싸실 때는 먼저 이 머스타드, 아까 말씀드린 머스타드 소스 있죠? 얘를 조금씩 그냥 약간만 넣어서 마요네즈 바르듯이 살짝 발라주세요. 위에다 뿌려주게 되면 막 흘러요. 그래서 발라서 먹는 게 맛도 잘 나서 이렇게 샌드위치 먹을 때 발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야채를 먼저 놓겠습니다. 양상추를 좀 수분을 제거하고 있고요. 제가 수분 제거가 좀 잘 된 양상추 이렇게 넣으시고요. 우리 치즈, 치즈 이렇게 보이시나요? 치즈 이렇게 쭉 녹, 녹아서 맛있게 익었고요. 원하시는 만큼만 이렇게 쭉 치즈가 자, 이렇게 원하시는 만큼 넣으셨으면 고기하고 너겟도 다 들어가서 맛있어요. 그리고 저는 할라피뇨 좀 다졌어요. 그러니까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넣으시고 매운 거 싫어하는 아이들은 그냥 그것만 넣고 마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말아봅니다. 마실 때 좀 묻으니까 하나 잡아주시고 손으로 이렇게 똘똘똘 말아주세요. 그리고 얘는 그냥 드셔도 되지만 포장을 할 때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포장할 때는 이렇게 접어서 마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어, 어, 접는 법은요, 이렇게 한번 접어서 월남쌈 싸듯이, 월남쌈 싸듯이 손에 묻히지 않고 먹으려면 이렇게 똥똥하게 이렇게 싸셔서 이렇게 먹으면 좀 많이 흐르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다이소 가시면 이런 종이 다 팔잖아요. 유산지라고 하는데 유산지에다가 포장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또띠아 샌드위치 다섯 개 이렇게 푸짐하게 만들었고요. 요건 따뜻하게 드시는 거라 미리 만들어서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먹을 때 전자레인지 돌리시고요. 어, 드실 때는 이렇게 사선으로, 사선으로 자르셔가지고 이렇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띠아 샌드위치 만들어서 가족과 맛있게 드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